벌편 설레는 마음으로 자대 배치를 받은 첫날이에요. 그것이 알고 싶다로만 보던 곳이 바로 여긴가 봐요. 무서워요. 오줌 마려워요. 부관님께서 저를 소개시켜주고 나가셨어요. 다들 반겨주면서 박수를 쳐주고 있어요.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1초, 2초, 3초. Oh my god. 순한 양 같던 선임들이 갑자기 늑대로 변해서 다가와요. 그 중에서도 입대 전 침 좀 뱉었을 것 같은 고참이 너무나도 친근한 얼굴로 다가와 환영빵을 날리려 해요.
Ooh, you're a holiday, such a holiday. Ooh, you're a holiday.
레드카드요. 오늘부로 영창행 급행열차에 탑승한대요. 이제 전의경 부대에서 구타를 하면 이렇게 엄중 처벌되기 때문에 구타 가혹 행위는 전국 모든 전의경 부대에서 싸그리 없어졌대요. 달라진 경찰 버스 문화편. 오늘은 상황 출동을 하는 날이에요. 처음 타는 버스 아니에요. 이곳이 그 유명한 닭장차인가 봐요. 이상하게 오싹해요. 여기는 온도가 영하 30도 시베리아 같은 기분이에요. 그래도 어디서 본 건 많아서 왠지 각 잡고 있지 않으면 큰 쓰나미가 일어날 것 같아요. 그동안 갈고 닦은 군기 바짝 들어 보이기 스킬을 발휘해요. 눈에서 레이저 나오는 스킬. 온몸으로 삼각형 만들기 스킬. 그런데 그때예요. 갑자기 등줄기가 서늘해져요. 천사 같은 얼굴을 한 옆집 형 같은 사람이 저에게 헤드폰을 씌워주면서 웃고 있어요. Oh my god. 내가 본 건 천국이었어요. 음악 들어요. 책도 봐요. 이분은 저랑 같은 이경이에요. 그래요. 이제 버스 안은 더 이상 지옥이 아니라 천국이에요. 왠지 자기 혼자 오바질해서 얼어있던 게 무안하고 창피해지는 것 같아요. 아낌없이 주는 선임편. 꼬르르르르. 오늘은 아침을 세 그릇 먹었는데 벌써 허기가 져요. 뱃속에 거지들이 모여 한마음 체육대회를 하나봐요. 그때 그걸 발견한 고참이 라며 빵을 줘요.
이 빵 먹을래?
너무 맛있어요. 오늘부터 제 우상은 소녀시대가 아니라 그 고참이에요. 그런데 소문을 들었는지 다른 선임분들이 또 빵을 줘요. 또 줘요. 또 줘요. 또 줘요. 또 줘요.
우르르르르.
고마하입시오. 마이 묵었다 아입니까?
그래요. 전의경 부대 고참들은 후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마치 산타클로스 같아요. 업무 분담편. 오늘은 부대 정비 날이에요. 이제 여유도 좀 생기고 한가해요. 그때 고참이 스타 한판 하자고 해요. 그런데 허걱 어디서 생겼는지 빨래가 에펠탑을 쌓고 있어요. 지금 이 빨래를 해치우지 않았다가는 초울트라 무개념으로 낙인 찍힐 게 뻔해요.
어이 거기.
엄마야, 소대에서 투고 왕왕 고참이에요.
초장부터 빨래질이냐. 오늘 빨래 당번은 나야. 노터치 해주길 바래.
라고 말해요. 날 시험에 들게 하려는 게 분명해요. 그 말이 채 믿어지기도 전에 고개를 돌리는 순간 oh my god. 저분은 수경이에요. 이분도 수경, 이분도 수경, 이분은 내일 저녁이에요. 그래요. 이제는 업무 분장이 잘 되어 있어 후임이나 고참 모두 동등하게 빨래나 청소를 하는 것이었어요. 지금까지 달라진 전의경 문화에 대해 알아보는 탐구생활 시간이었어요. 이렇게 달라진 문화에서 군 생활을 한다면 울트라 캡숑 나이스 짱 행복한 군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르겠다. 아휴.
These are cards as a meditation, and those he plays never suspect.